복잡함을 떠나 간결함을 추구하라. 복잡한 것은 약하고 단순한 것이 강하다. 윤석철 서울대 교수, 삶의 정도에서. 사람은 누구나 돈 걱정 없는 행복한 삶을 꿈꾼다. 그래서 매일같이 일을 하고 저축도 하지만 돈 걱정에서 벗어나기 힘들다. 나는 이십 대 후반부터 끊임없이 돈에 대해 의심하고 묻고 답하기를 반복했다. 결국 돈을 다루기 위해서는 경제의 큰 흐름을 알아야 했다. 그래서 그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던 경제 공부와 돈 공부를 스스로 해나갔다. 경제와 돈을 공부하기를 십 년, 부동산과 금융자산이 어느새 지금 생활을 유지한다 해도 노후까지 가능한 수준에 이르러 있었다. 끝없는 소비 욕망에 허덕이며 세월을 낭비하지 않고 가족 행복을 위해 노력한 결실이었다. 나는 비로소 평범한 월급을 자산으로 만들어 가족 경제적 안전망을 완성시켰다. 부는 대단한 것들을 소유하는 데 있지 않고 원하는 것이 적은 데 있다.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의 명언이다. 평범한 사람들의 소망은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다. 더 큰 부자가 되기 위해 삶을 희생하기보다 소박한 부자로의 삶을 살고 싶어한다는 점이다. 소박한 부자란 온전히 자존심을 지키며 평온하고 단순한 삶을 지속 가능케 해주는 수준의 재산을 가진 사람들이다. 그들은 무리해서 돈을 벌지 않는다. 그리고 가족의 안정과 행복을 돈과 바꾸고 싶지 않아 한다. 현상은 복잡해 보이지만 방법은 단순하다. 많이 벌고 나가는 돈을 줄인 후에 남는 돈을 불리면 된다. 이 단순하고 변하지 않는 진리는 모두가 아는 사실이다. 그러나 부자가 된 사람은 드물다. 원칙대로 행동하기 쉽지 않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이다. 더욱이 사람들은 너무 바쁘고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아도 꼬박꼬박 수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발등에 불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심플은 제 삶을 관통하는 철학입니다. 복잡하고 모호한 것들의 타래를 풀어 간소하게 만들면 삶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시간, 공간, 머릿속, 인간관계 등 많은 것을 심플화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 모든 교통법규를 외우진 않습니다. 꼭 필요한 것만 제대로 공부하면 운전하는 데 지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경제와 돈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두꺼운 책, 복잡한 도표와 그래프에 기죽지 말고 쉽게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심플하게 필요한 것만 제대로 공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복잡하면 곤란하다. 심플하게 공부하고 나답게 움직여보자.
이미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엄마라면 더더욱 하루빨리 돈에 대한 무지함을 깨달아야 한다. 집안 경제를 외면하지 않고 답을 찾아나서는 과정이 경제 공부와 돈 공부다. 지금 바로 경제와 돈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 첫째, 직장인의 생명이 짧아지고 있다. 불행히도 요즘 급여 생활은 영구적이지 않고 심지어 취업도 늦다. 입사를 위해 어학연수는 필수이고 학비와 생활비 때문에 휴학을 반복하다가 삼십 세에 겨우 취직한다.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구하는 평균 기간이 십일 개월이고 첫 직장 근속 기간은 평균 일 년 오 점 구 개월인 걸로 나타났다. 그리고 오십 세 이전에는 대부분 회사를 떠난다. 둘째, 나이가 들면 근로소득은 기대하기 힘들다. 지금은 젊어서 시간과 노동으로 돈을 버는 것이 가능하다. 그러나 간과하는 것이 있다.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떨어지는 노동력 때문에 젊었을 때 돈을 벌고 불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두지 않으면 후에 원치 않는 일을 하며 노후를 살아가야 한다. 다시 말해 근로소득이 더 이상 힘을 발휘할 수 없을 때를 대비해 다른 소득의 자리를 미리 만들어두는 것이 필요하다. 셋째, 앞으로 돈이 들어갈 일이 많다. 우리가 부러워하는 북유럽을 살펴보자. 그곳은 교육비가 대학까지 무료라고 한다. 의료, 보육, 실업 등 일생을 살아가며 크게 목돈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 따라서 예금이나 보험, 연금 같은 금융이 발달하지 못했다. 다시 말해 북유럽에서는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 오늘을 희생하는 삶을 살지 않아도 된다. 그냥 행복하고 경쟁 없이 꾸준히 작은 일을 하며 지낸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가? 사회 안전망이 부재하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다. 국민 개개인이 스스로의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불안한 국민연금, 높은 인플레이션, 적은 일자리 속에서 출산과 보육, 사교육비와 노후도 스스로 챙겨야 한다. 하루를 일찍 시작하면 훗날 한 달이 일찍 편해진다. 한 달을 일찍 시작하면 일 년은 빨리 은퇴할 수 있다. 지금 바로 경제와 돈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다. 도미니크 로로는 이렇게 말했다. 거추장스러운 것을 없애면 넓어지고 밝아지고 가벼워진다. 피카소는 대상의 특징만 살려 단순화하는데 천부적인 재능이 있었다. 그의 작품은 복잡하거나 지루하지 않다. 디테일을 생략하고 단순한 작품에서 우리는 회화의 기본을 볼 수 있고 그 단순함과 심플함에서 편안함을 느낀다. 우리는 티엠아이의 시대에 살고 있다. Too much information의 약어로 지나치게 많은 정보라는 뜻이다. 손바닥만한 스마트폰으로 전 세계 어느 곳에 있는 정보도 모두 볼 수 있다. 잠시도 쉬지 않고 정보를 머릿속에 우겨넣는다. 정보의 수준과 질은 생각하지 않는다. 여행 장소, 맛집만 찾으려 해도 우리는 티엠아이에 피곤해한다.
중요한 것만 심플하게, 더 적게, 하지만 더 쉽게. 많은 공부를 할 필요도 없고 할 시간도 없는 우리의 현실을 받아들이자. 공부의 효과는 양과 시간에 비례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몰입과 끈기다. 복잡하고 어려운 수많은 지식을 이해하느라 시간을 버리지 말고 본질과 핵심에 집중하자. 경제습관 탑재가 먼저다. 정리하고 처분하고 안 사고 기증하기. 내가 정한 기준에 맞게 사고하고 행동한다면 부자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은 다 갖춘 셈이다. 부자들의 선택은 늘 명료하다. 그들은 자신만의 기준을 정한 뒤 핵심 한두 가지만 고르고 나머지는 다 버린다. 그래서 결정도 빠르고 후회도 없다. 지속 가능한 경제생활을 하기 위해서 부자들처럼 복잡했던 생각과 행동을 정리해볼 필요가 있다. 나만의 기준을 정하자. 세상 모든 일의 출발은 나를 아는 것에서 시작한다. 스스로 필요하거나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기준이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그 기준은 가급적 소비를 많이 하지 않아도 충만함을 가질 수 있는 것이면 좋다. 나의 경우 어머니가 살아오던 방식과 시대가 기준점이다. 항상 무언가를 구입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질문한다. 우리 엄마였으면 이걸 샀을까? 옛날 우리 집에 이런 게 있었던가? 그간 이사를 몇 번 다녔지만 우리 집 가전은 신혼살림에서 바뀐 게 없다. 심지어 아직도 브라운관 티비를 본다. 신제품의 복잡한 기능도 싫지만 새로운 물건을 사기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는 게 피곤하다. 같은 맥락으로 쇼핑몰이나 백화점 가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만약 가게 되더라도 기가 빨려나가는 기분마저 들어 집에 오면 피곤해 쓰러진다. 이런 생활 방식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다. 옷을 살 때도 다른 사람이 알아봐주길 기대하며 사지 않는다. 물론 격식에 맞춰 입을 수 있는 정장을 갖추고 있지만 나머지는 거의 운동복이다. 무언가를 사고자 할 때 본인이 정한 기준만 충족한다면 나머지에는 돈을 들이지 않는다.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부분에 돈을 쓰지 않는 것 또한 원칙이기 때문이다. 자신만의 기준을 정립하면 심플하게 살기가 좋아진다. 내가 정한 기준에 맞게 사고하고 행동한다면 부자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은 다 갖춘 셈이다. 어떻게 생각하면 미니멀리즘의 여유와 일맥상통할 수도 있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많이 모으는 것이 중요하다. 나도 모르게 써버리는 돈과 시간, 에너지의 근본적 문제가 무엇인지 깨닫고 생활 습관을 바꿔보자. 정리가 습관화되어 있지 않은 사람, 정신적 허기를 채우기 위해 물건을 계속 사모으는 사람, 결국 들어오는 물건은 있고 나가는 물건은 없어서 비롯된 일들이다.
공간을 채우면서 정작 중요한 자신을 잃어가고 있다. 아무것도 없는 방 안에서 취하는 깊은 숙면, 불필요한 용품을 비워내고 얻는 욕실의 청결함, 비워진 식탁에서 소박하게 먹는 저녁 식사, 쓰지 않는 물건을 기부하면서 받는 기부금 영수증, 물건을 쇼핑하는 것 대신 펀드와 적금을 쇼핑하면서 얻는 경제적 안정감. 이것들을 내 생활 속으로 끌어들이고 싶다면 지금부터 주변을 정리해보자. 주변을 비울수록 채워지는 추억들로 분명 내 삶이 풍요로워질 것이다. 불필요한 시간을 최대한 빼버리려고 애써보자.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책을 읽거나 친구들에게 안부 문자를 보내고 새벽에 인터넷 쇼핑몰로 장을 보며 자기 전에 다음날 먹을 요리를 해보자. 이렇게 자투리 시간들을 재발견에 사용해야 한다. 일상에 집안일을 붙이는 법. 샤워한 뒤 스퀴즈로 타일과 바닥, 유리의 물기를 닦아낸다. 설거지한 뒤 싱크볼을 극세사 수건으로 닦고 거름망을 엎어서 건조시킨다. 이불을 갤 때 탈탈 먼지를 털고 나서 갠다. 물티슈를 쓰면 창틀을 한번 닦고 버린다. 신발을 신을 때 현관을 정리한다. 운동하러 나가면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린다. 바닥에 물건을 두지 않고 청소도구는 보이는 곳에 둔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집안일을 살짝 붙이면 따로 시간을 낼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만들어낸 시간은 충분히 다르게 활용할 수 있으니 얼마나 경제적인가. 인맥 정리. 아직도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신경 쓰고 복잡한 인간관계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이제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을 정리하도록 하자. 비워진 술잔에 새 술을 따를 수 있듯이 그 사람들을 정리해야 내게 맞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정리할 사람, 삼 년 이상 연락하지 않은 사람, 만날 때마다 부정적인 이야기만 늘어놓는 사람, 나에게 항상 부탁만 하는 사람, 화를 자주 내고 무례한 사람, 시기와 질투가 많은 사람, 새롭게 만날 사람, 취미나 독서 등의 모임에서 만나는 사람, 직간접적으로 다양한 경험이 많은 사람, 친한 친구가 추천해준 사람, 비슷한 소명과 비전을 가진 사람, 상대가 부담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호의를 베푸는 사람. 대부분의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불필요한 인간관계에 시간과 에너지를 뺏기고 싶지 않아 한다. 주고받는 관계가 아닌 받기만 하거나 주기만 하는 사이가 된다면 오래갈 수 없음을 점점 깨닫는다. 젊은 시절 수많은 사람과 잦은 만남을 통해 얻은 것과 잃은 것들에 대한 데이터가 쌓일수록 결국 내 곁에 남는 사람이 누군지 알게 된다. 그렇게 알게 된 중요한 사람에게 더 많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라고 말하고 싶다. 박지수 저자의 엄마를 위한 심플한 경제 공부, 돈 공부란 책이었어요. 인맥관리.
요즘 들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명쾌하게 기준이 나와 있어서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정리할 사람이 삼 년 이상 연락하지 않는 사람. 사실 일 년이라고 이야기하는 책들도 많은데 삼 년은 정말로 현실적인 기준인 것 같긴 해요. 삼 년이나 연락이 안 된다는 건 사실 뭐 안부조차 서로 궁금하지 않은 경우가 많은 거잖아요. 그런 데다가 연락이 와서 부탁만 한다면 진짜 이제 안녕을 고해도 되는 관계 같아요. 또 여러분이 주기만 하는 관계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아마 여러분이 바다만 보신 기억이 있으시다면 그것조차 얼마나 불편한지 아실 거예요. 서로 주고받는 게 아니라 뭔가 나만 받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 밸런스를 맞추려고 돌려주려고 하기 마련인데 또 내가 반대로 뭔가 계속 주기만 하게 되는 관계에서 상대방이 미안함도 느끼지 않고 고마움조차 느끼지 않고 당연하게 그걸 받아들이고 있다면 아, 이건 좀 뭔가 이상하다 감지를 하고 정리를 하는 게 정신건강에도 좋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불편한 감정이 들 리가 없잖아요. 그 친구가 나에게 정신적으로라도 편함을 준다면 내가 뭔가를 계속 준다고 해서 손해를 본 기분이 든다거나 하지 않았을 거니까요. 만나면 기분 나빠지는 사람을 만나서 돈까지 쓰고 오는 일을 줄이면 당연히 가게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아낀 정신적 에너지로 가족과 소중한 친구들한테 조금 더 여유 있게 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주식 관련 책, 부동산 관련 책을 읽었는데 잘 이해가 가지 않았다거나 어려워서 포기하셨던 분들은 이 책으로 시작하시면 조금 쉽게 이해하면서 지식을 쌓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